안녕하세요. 무농약티비입니다. 네, 이 체리나무를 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이런 그, 아, 이게 어, 싱크대 호스, 싱크대 호스 아시죠? 싱크대 호스를 이용해서 어, 뿌리 옆에다가 물을 공급하는 그, <clears throat> 그 관수 장치 일종인데, 이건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 본 겁니다. 에, 여기다가 구멍, 미세한 구멍을 뚫어줬습니다. 미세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에, 밑에를 막은 상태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세워서 예, 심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하는 역할은 뭐냐면, 어, 뿌리, 뿌리 옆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뿌리 옆에서 이렇게 물이 미세연이 나중에 나올 거기 때문에 어, 뿌리에 직접적으로 물을 관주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게 예를 들자면 이게 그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위에다가만 물을 뿌리게 되면, 흙에다가, 흙이 있는 상태에서 위에다가만 물을 뿌리게 되면 이게 증발해 버리는 그런 어떤 그 양이, 물의 수증기가 상당히 많을 것이고, 그리고 또 땅에서 이렇게 흘러내려가서 이게 뿌리로 그 뿌리가 먹는 그 물의 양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더 줄어들 텐데, 아, 이걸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심어 놓게 되면 여기서 물이 미세연이 이렇게 미세연이 시간을 두고 나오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나오기 때문에 에, 똑같은 양을 가지고도 이렇게 뿌리 분권에 있는 그 흙 안에서 흙 속에서 물이 퍼지기 때문에 에, 아무래도 그 이렇게 물을 똑같은 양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뿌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양이, 총량이 더 많을 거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나름대로 착안을 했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에, 여러분도 따라서 해보실 분들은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기존적으로, 에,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하실 분들은 하시고, 에, 여러분이 선택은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으실 때는 이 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만 이렇게 구멍을 파주시고, 이거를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한번 심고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는 이유는 에, 예, 뿌리와 이렇게 흙과 밀착이 잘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 살짝만 더, 살짝만 더.
자, 보시면은 어, 이것이 통로가 이렇게 돼 있고, 어, 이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이유는 어, 여기다가 물을 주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뿌리 바로 밑에 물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어, 천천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바깥에만 줬을 때에 비해서 물의 그 사용 효용, 효율성이 그 높다는 판단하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방식대로 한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어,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에, 무농약 티비에서 체리 심는 이 에, 씽크대 하수구를 이용해서 이 관주 겸 여러모로 쓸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한번 써봤습니다. 에, 여러분, 그리고 이게 에어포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 에어포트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에어포트를 쓰면은 밑에 그 두더지 있지 않습니까? 두더지가 이렇게 밑으로 통과를 못하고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없기 때문에 이 뿌리를 상하지 않는, 예, 그리고 두더지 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들로부터 이렇게 그 이렇게 그 뿌리를 가급적이면 잘 보호할 수 있는 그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따라서 해 보시든지 아니면 어, 뭐, 뭐 여러분 기존에 이렇게 흙 파고 이렇게 아, 바로 심는 방식도 하시려면 하시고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무농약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에, 좋아요와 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